상반기에 3만 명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나와가 올해 19주년인데 좀 도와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10분이 오셨네요. 어디서 많이 오셨나? 유튜브에서 많이 오셨네요. 유하. 네, 안녕하세요. 노리다의 홍석표입니다. 노리다 약자는 뭔지 아시죠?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7인치 노트북 리뷰를 들어가겠습니다. gpd pocket2라는 노트북입니다. 저희는 사실 개봉을 해놨고요. 패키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gpd pocket2라고 써있고요. 이 제품은 사실 해외 펀딩 사이트에서 펀딩을 먼저 들어갔었어요. 작년 2018년 10월쯤에 마감이 됐고요. 사실 중국제 제품이긴 합니다. 펀딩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제품은 이미 다 판매가 됐다고 하네요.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게 알루미늄 unibody거든요. 이쪽에 아마 뭐 로고만 하나 있었어도 정말 맥북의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가 맥북을 쓰고 있는데 여기 13인치 맥북이에요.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7인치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는 gpd pocket2의 사이즈였고요. 우선 디스플레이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디스플레이가 7인치 디스플레이고요. 고릴라 글래스 4를 사용했고요. 323 ppi 1920, 1200의 해상도를 갖고 있습니다. 고릴라 글래스 4를 사용했기 때문에 터치를 지원하고요. 아무래도 디스플레이가 작다 보니까 되게 선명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내려가 보면 키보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마우스 좌클릭 그리고 우클릭이고요. 신기하게도 이 제품은 펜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펜을 끈 상태고요. 켠 상태입니다. 그리고 뮤트, 볼륨 버튼, 그리고 밝기 버튼, 그리고 전원 버튼. 요 센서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마우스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펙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CPU는 카비레이크 M3 8100Y 1.1GHz, 좀 특이한 CPU죠. 이 CPU는 초미니 노트북용 CPU입니다. 저전력 램이죠. LPDDR3 8GB, 그래픽카드는 내장형 UHD 615, SSD는 온보드 형태입니다. 128GB 롬을 탑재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디스플레이는 7인치 1920, 1200 고릴라 글래스 4 터치 패널을 탑재했고요. 무게는 5.15g입니다. 1kg도 안 되는 굉장히 가벼운 노트북. 두께는 가장 두꺼운 부분이 1.4cm입니다. 배터리는 6800mAh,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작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USB-C 타입 포트, USB 3.1 포트를 갖고 있고요. 반대편에는 USB 3.1 포트, 그 다음에 3.5mm 이어폰 단자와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USB-C 타입 포트가 들어있다는 얘기는 잘 안 열리네. 4K 지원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화면이 매우 작기 때문에 뭐 듀얼 모니터를 활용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이렇게 외장 모니터가 따로 출시를 하더라고요. 요새는 뭐 이런 제품을 가지고 USB-C 타입 포트로 연결을 하면 이 제품이 13인치인가 14인치인데요.
이렇게 보면 뭐 노트북 하면서 대형 화면으로 또 출력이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아, 네, 그럼 댓글 좀 볼게요. 정수강님이 일본 쪽 리뷰 본 적이 있는데 백스페이스와 델 버튼이 붙어 있어서 그 부분이 불편하다는 얘기가 있다고. 아, 네. 타이핑을 좀 해봤는데 스페이스바도 매우 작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슬래시 버튼 어디 있을까요? 모르시겠죠? 뭐 이쪽에도 있고 여기 있네요. 저 지금 못 찾았는데 이쪽에도 있고 백스페이스 위에 바로 델이 있고 function 키들도 숫자 버튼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숫자 버튼하고 동일하게 붙어 있습니다. 한자, 한영 전환하는 버튼도 없어요. 그래서 Shift 스페이스 이걸로 한영을 전환해 주셔야 돼요. 저는 손가락이 그 남자 치고는 중간 정도인데요. 조금 힘들었어요, 타이핑하기가. 여러분, 배틀그라운드 한번 해볼까요? 가격이 놀랄 정도로 저렴하고요. 미리 말씀드리면 이 제품 가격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뭐 가격 중요한 게 아닌데 인디고고에서 펀딩할 때 599달러에 나온 제품입니다. 8기가 버전이. 여러분 2kill 정도 하지 않을까요? 죽으면 저 바로 다음 게임 들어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집이 왜 이러죠? 이런 집이었나 원래? 아이고, 들어가고 싶은데 이거 어디지? 벽에 꼈어요. <laughs> 야, 진짜 이거. 됐다 됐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제가 소리를 못 듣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소리를 들려드리려고 전 소리를 안 듣고 있습니다. 오직 눈으로만 하는 플레이. 뛰어넘어. 나이스. 가방 먹고 방어구 먹고 뚜껑 먹고 2렙. 여러분 아직 계시죠? <laughs> 잘 계시는 거 맞죠? 아이고, 피해서 살리러 오겠죠? 아이고.
어, 그 재미가 있어.
반드시 배틀그라운드를 gpd pocket2로 해서 2kill 하는 거 노트북 포럼에 인증해 드리겠습니다. 소리를 안 들어서 그런 거예요. 다음 게임으로 요즘 장안의 화제이죠. 불얼, 불과 얼음의 축제. 이 게임은 리듬 게임인데 저희 PD님이 추천해 주신 게임이에요. 바로 가겠습니다. 소리를 안 들으니까 되게 힘드네. 해볼게요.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3, 2, 1, go. 아! 40%! 게임을 좀 해봤는데 리듬 게임은 가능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배틀그라운드나 좀 고사양의 게임은 사실 힘들어요. 영화 볼 때는 태블릿보다 폰보다는 확실히 얘가 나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확장 모니터를 가지고 뭐 문서 작업이나 간단한 게임 정도 플레이가 가능하겠죠. 이게 그리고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180도 접혀집니다. 노리다 할 때는 다 일일이 설명해 드리는데 라이브니까 <laughs> 계속 듬성듬성 설명해 드리네요. gpd pocket2는 여기까지 하고요. 노리다는 이것으로 첫 번째 라이브 마치겠습니다. 저는 노리다의 홍석표였고요. 최신 노트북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